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십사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어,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도저히 찾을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놀랍고 위대하며 신비로운 하나님의 지혜 또는 하나님의 길입니다. 어, 엘리야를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아합의 위협을 받는 엘리야를 다른 어떤 곳이 아니라 시돈으로 보내십니다. 그 시돈은 이세벨의 고향, 곧 아합의 부인인 이세벨의 고향입니다. 북이스라엘을 제외하고 가장 위험한 곳이 시돈인데 하나님은 그곳으로 엘리야를 보내셨던 겁니다. 엘리야 역시 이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순종하며 그곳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사르밧 과부의 한 여인을 만날 것이다 라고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그런데 부유한 여인이 아닙니다. 남은 것이라고는 식사 한 끼밖에 남지 않은, 이제 이것을 먹고 나와 함께 아들이 죽을 것이다, 이 고백을 하게 되는 한 여인에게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말, 이제 내가 이 한 끼를 먹고 내가 이제 죽을 겁니다 라고 말했던 이 여인에게 엘리야가 했던 말 역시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것을 너를 위해 만들지 말고 나를 위해 만들어 달라. 여러분, 오늘날 목회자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면 정말 악한 사람이다 라고 하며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할 겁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의, 하나님의 사람의 말에 사르밧 과부는 순종을 했고, 그 순종을 할 때에 하나님은 상식을 뛰어넘는, 한계를 뛰어넘는 축복을 부어 주십니다. 십칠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한계를 뛰어넘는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삼 년을 엘리야를 지내게 명령하셨습니다. 삼 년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또다시 이해할 수 없는, 또다시 쉽게 받을 수 없는 명령을 주십니다. 다시 북이스라엘, 그것도 아합이 살고 있는 수도 사마리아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십팔 장 일 절에 보시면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는 지난 삼 년 동안 삼 년을 지내면서 어쩌면 하루하루를 불안한 가운데에 보냈을 겁니다. 언제 붙잡혀 죽을지 모르는 상황, 언제 통의 밀가루와 병의 기름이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 그러한 삶을 삼 년은 지내면서 어쩌면 이제 겨우 그 삶에 익숙해서 마음이 그래도 안정을 누리는, 그래도 이제는 위험에서 벗어났다라고 안도하는 그 시간을 보냈는지 모릅니다. 그러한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자신을 죽이는 아합을 찾아가라고 명령합니다. 엘리야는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이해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순종하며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갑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입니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의 모습. 하나님을 따라 이스라엘로 갈 때에 엘리야는 아합의 신하 중에 한 명인 오바댜를 가장 처음 만납니다. 엘리야를 보자마자 그를 단번에 알아차릴 정도로 오바댜는 엘리야를 존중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또 다른 하나님을 경외하는 오바댜는 알아차린 겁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이세벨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일 때에 오바댜는 하나님의 사람을 숨겨주었습니다. 숨겨줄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떡과 물을 공급했습니다. 분명히 오바댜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를 사랑했고 그들을 존중했습니다. 그들이 위험할 때에 그들을 숨겨주었고 그들에게 떡과 물, 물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엘리야는 그 하나님의 사람을 먼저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오바댜에게 엘리야는 이상한 명령을 줍니다. 팔 절에 보시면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엘리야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아합에게 말을 해라. 이때 오바댜는 주저주저합니다. 아합에게 가는 것을 꺼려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이에 엘리야가 다른 곳으로 가면 자신의 목숨이, 자신의 위치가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오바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아합이 어느 정도로 엘리야를 미워하는가, 엘리야를 어느 정도로 죽이려 하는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오바댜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사랑한 것 듣지 않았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경외한 것 듣지 않았습니까? 이세벨이 선지자를 죽이려 할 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려 할 때에 내가 그들 가운데 백 명을 숨겼고 그들에게 떡과 물을 공급했습니다. 그런데 왜 나를 죽이려 하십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나에게 위험한 말을 주십니까? 오바댜의 마음이 상했습니다. 오바댜의 마음에, 엘리야의 그 말에 오바댜의 마음이 상한 겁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이제 당신의 말씀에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시리라. 오바댜의 반응과 사르밧 과부의 반응의 차이가 보이십니까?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에게 한 명령이나 오바댜에게 한 명령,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말이 되지 않고 어느 것이 더 위험합니까? 당연히 사르밧 과부입니다. 내가 이것을 먹고 나와 아들이 죽을 겁니다. 이 말이 아합에게 엘리야가 여기 있다, 내가 엘리야를 만났습니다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고 훨씬 더 받아들이기 힘들고 훨씬 더 상처가 될 말입니다. 분명히 위험한 것은 사실이나 오바댜 입장에서 보면 위험한 것은 사실이나 그러나 여전히 어쩌면 그가 그의 자리를 지킬 수도 있고 어쩌면 그는 여전히 목숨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엘리야의 말에 불평을 합니다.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대할 수 있습니까? 내가 당신에게 상처받았습니다. 내 마음이 너무 상합니다. 내 마음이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어느 순간 결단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숨어서 하나님을 섬겨야 할 때가 있고 드러내놓고 하나님을 섬겨야 할 때가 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 성령님을 믿는 믿음을 드러낼 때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성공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놓았던 관계를, 아합과 관계가 그래도 오바댜는 좋았는데 그 관계를 포기하고 또는 그 관계를 무너져야 되는 그 순간을, 위험을 감당해야 될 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을 드러내고 위험을 무릅쓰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고 명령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하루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경외를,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우리의 성공, 우리의 관계 때문에 드러내는 것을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어깨 펴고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성령님의 사람입니다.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랑하는 하늘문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 눈치가 아니라 하나님 눈치, 하나님 눈치를 보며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나는 예수를 사랑한다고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믿음의 결단을 하라고 명령을 주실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을 사랑하기에 어깨 펴고 당당하게 주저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내디딜 수 있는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믿음의 당당함을 우리에게, 담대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 어깨 펴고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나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당당하게 고백하며 또 그 믿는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의 사람인 것을 당당하게 드러낼 수 있는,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을까지 가지도 힘을 잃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삶의 주관자 되신 그분 앞에 나의 무릎을 꿇어 경배하네. 나의 삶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나의 마음 평안해.
구원의 반석 되신,
구원의 반석 되신 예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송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예수 이름 높이세, 우리 시간 함께 마지막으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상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 있는 도시가, 여러분에 있는 학교가, 여러분에 있는 가정이, 우리 모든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장면. 여러분, 어떠한 단체나 사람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난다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주의 성령이 우리 대한민국 땅과 디아스포라 땅에 운행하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시간 두 손을 들어 우리 대한민국 땅과 모든 디아스포라와 하나님 모든 가정과 모든 열방과 학교와 일터 가운데 주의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 원한다고, 예수님의 이름이 높임받기 원한다고 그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예수님의 이름이, 오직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일터와 학교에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이.
우리 시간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선포합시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예, 예.